예레미야서 삼십이 장을 보겠습니다. 성경은 구약 서른아홉 권, 신약 스물일곱 권, 총 육십육 권입니다. 장수는 구약 구백이십구 장, 신약 이백육십 장, 총 천백팔십구 장입니다. 절수는 구약 이만 삼천이백십사 절, 신약 칠천구백오십구 절, 총 삼만 천백칠십삼 절입니다. 성경의 장절 구분은 성경 원본에는 없었습니다. 장을 구분한 최초의 신약 사본이 사 세기의 바티칸 사본입니다. 사본의 가장자리에 표시되었습니다. 영국의 캔터베리 대주교였던 스테판 랭턴이 장 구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의 인쇄업자 로버트 스테파누스가 천오백오십일 년에 출판된 헬라 신약성경의 절 구분을 하였습니다. 천오백오십오 년에는 구약 성경을 현재와 같은 장절 구분을 한 성경을 출간하였습니다. 장과 절을 구분함으로써 여러 사람이 함께 성경을 찾아 읽기가 용이하고 자신이 찾으려고 하는 말씀을 쉽게 찾을 수 있으며 자신이 인용하는 부분을 다른 사람이 쉽게 찾아볼 수 있게 알릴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다만 마치 성경이 각 장과 각 절로 토막된 글의 모음인 것으로 오해하기 쉬운 단점이 있습니다. 책이란 앞뒤 문장들의 문맥을 통하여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기본인데 이를 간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을 감안하여 성경을 참고해야 합니다. 성경의 장절 구분이 이러한 과정을 거쳐 되었기 때문에 사본이나 번역본의 종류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살펴보게 되는 예레미야 삼십이 장의 절 구분이 개역 개정 성경과 다르게 된 부분이 있습니다. 삼 절이 사 절과 오 절 내용을 포함하고 있고 일부 문장은 위치가 다릅니다. 여러분 중에 개역 개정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함께 읽을 때 사 절, 오 절 부분에서 이런 사실을 참고하도록 설명해 드렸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왕 시드기야의 제십 년 곧 느부갓네살의 제십팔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때 바빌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빌론 왕의 손에 붙이리니 그가 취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빌론 왕의 손에 붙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빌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가 나의 권고할 때까지 거기 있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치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가로되 네가 어찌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바빌론 군대의 침략으로 예루살렘이 포위되어 함락 직전에 놓였으나 애굽 군대가 유다를 돕기 위해 접근하여 오자 바빌론 군대가 이를 대처하기 위하여 잠시 포위를 풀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애굽에 기대를 걸었습니다. 이러한 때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의 멸망을 재차 선포했으니 백성들이 분노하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이 바빌론으로 끌려갈 것이라고 예언하였으니 왕이 그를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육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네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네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내게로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네게 있고 무를 권리가 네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십칠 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인봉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인봉하고 인봉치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취하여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에 인친 증인의 앞과 시위대 뜰에 앉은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인봉하고 인봉치 않은 매매 증서를 취하여 토기에 담아 많은 날 동안 보존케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이같이 말하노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그의 사촌 하나멜이 감옥으로 찾아와서 아나돗에 있는 밭을 매입하라는 요청을 할 것이라고 미리 가르쳐 주셨습니다. 과연 하나멜이 십이 대 감옥에 갇혀있는 예레미야를 찾아와서 그같이 요청하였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스스럼없이 그 땅을 매입하였습니다. 매입 증서의 원본은 그 내용을 고치지 못하게 인봉한 다음 토기에 담아서 영구 보존하고, 사본은 언제나 열람이 가능하도록 인봉을 생략하고 구매자가 소지하는 것이 당시의 관례였습니다. 예레미야는 지금 갇힌 몸이기 때문에 그 매매 증서를 바룩에게 맡겨 보관케 하였습니다. 나라가 멸망할 터인데 땅을 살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땅을 매입한 이유는 이러한 상징적 행위를 통해 예루살렘이 비록 백성들의 범죄로 인하여 멸망하지만 다시 회복될 것임을 나타내는 예언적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장차 다시 국토가 회복되어 그 소유권을 행사하게 될 것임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일을 계획하거나 결정할 때 기본적으로 성경 말씀에 의하여 하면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에 합당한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가 라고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인 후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과 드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으시니이다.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비의 죄악을 그 후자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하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이다. 주는 모략에 크시며 행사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에 주목하시며 그 길과 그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나라와 민족의 멸망에 대하여 예레미야가 비통한 심정을 토로하였습니다. 유다 나라의 멸망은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실 능력이 없으신 까닭이 아니라 그들의 조상이 우상 숭배하며 범죄한 것과 그들의 자손들이 이를 답습한 까닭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애굽 땅에서 징조와 기사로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외인 중에 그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징조와 기사와 강한 손과 드신 팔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열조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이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며 주의 도에 행치 아니하며 무릇 주께서 행하라 명하신 일을 행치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보옵소서. 이 성을 취하려 하는 자가 와서 흉벽을 쌓았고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인하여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아인의 손에 붙임 바 되었으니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붙임 바 되었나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과 광야 생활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았습니다. 기적과 이사를 연속적으로 체험하였습니다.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은총을 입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치 않고 거역함으로 하나님의 재앙을 내리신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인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습을 답습하지 않도록 항상 경성해야 합니다. 이십오 절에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붙임 바 되었나이다 라고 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이 밭을 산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있지만 그래도 칠십 년 후에 있게 될 회복을 생각할 때 곤혹스러운 심정을 표현한 것입니다. 칠십 년 후에는 예레미야가 세상을 떠난 후가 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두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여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은 예레미야가 회의에 빠지지 않고 사역을 계속 감당하도록 격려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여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자이시고 전능자로서 지시하신 것임을 예레미야가 인식하도록 하나님의 자기 계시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인생으로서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충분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다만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과 선하심을 확신하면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에 대하여는 우리에게 이해가 중요치 않고 믿음과 순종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이유 불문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다양한 조직사회에서의 상하관계에서도 윗사람의 인품과 능력이 출중하면 말없이 신뢰하고 따르는 것이 슬기롭고 현명한 처신입니다. 이해가 안 되어도 믿고 따르기만 하면 문제없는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에게 복이고 신뢰를 받는 사람에게는 기쁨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을 대하여는 더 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붙일 것인즉 그가 취할 것이라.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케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목전에 악만 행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경노케 한 것뿐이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와 분을 격발함으로 내가 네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를 격동하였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 방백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고 얼굴을 내게로 향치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부지런히 가르칠지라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 자기들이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자녀를 몰렉의 불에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케 한 것은 나의 명한 것도 아니요 내 맘에 둔 것도 아니니라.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거듭 언급하셨습니다. 우상숭배를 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수없이 가르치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이러한 교훈에 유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케 한 것은 나의 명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것을 하나님이 허용하신 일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의 혼합주의, 다원주의 행위를 그럴듯한 이론으로 아무리 타당화하여 변호하여도 이런 경우는 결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지금도 자유주의 신학, 신신학, 민중신학, 해방신학, 종교다원주의를 온갖 말로 합리화하는 자들이 무수합니다. 신학 박사, 목회학 박사, 철학 박사라는 학위가 그들의 비성경적 신앙과 행위를 정당화시키지 못합니다. 무슨 변명을 해도 이런 궤변에 불과합니다. 삼십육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너희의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인하여 바벨론 왕의 손에 붙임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노와 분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내어 이곳으로 다시 인도하여 안전히 거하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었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도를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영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정령히 나의 마음과 정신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붙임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평지의 성읍들과 남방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정서를 기록하여 임봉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이 포로로 돌아오게 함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유다 백성의 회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회복되는 이유가 백성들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되는 것이며 하나님의 언약에 의한 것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도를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여러 해를 원주민을 위해 헌신했던 선교사이자 탐험가였던 데이빗 리빙스턴은 옥스포드 대학에서 명예박사 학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 채플 시간에 학생들에게 검은 대륙에서 보낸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덥고 지루한 낮과 고독한 밤들, 그리고 백인이라고는 도무지 찾아볼 수 없었던 여러 달 동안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는 이렇게 덧붙여 말했습니다. 학생 여러분, 내가 어떻게 그 험난한 아프리카에서 견뎌낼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를 지탱하게 해준 것은 다름 아닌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신 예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내 곁에 서서 함께 걷고 계심을 느끼지 못했다면 도저히 버틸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부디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처음 예수님께 마음을 맡긴 그날부터 영광 가운데 그분과 함께 안식을 얻는 그날까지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리빙스톤은 다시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는 많은 사람들의 예상을 깨고 그분들을 아프리카로 돌아갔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구원하시려고 자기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예수께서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이 세상에서 어떤 상황에 처하여도 함께 하셔서 힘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죽음의 순간에도 주의 천사들에게 받들려 주님의 보좌가 있는 곳에 이르게 하십니다. 여러분께서 이를 믿으시면 아멘으로 화답하십시오. 성도들의 이런 믿음과 소망은 예수님의 언약에 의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알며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에 대한 지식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의 종교 행위와 전통에 관심을 가짐으로 그들의 신앙의 순수성을 상실하고 혼잡하게 되어 결국 하나님의 진노로 심판을 받게 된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이 아닌 것을 흡사 하나님이 주시고 요구한 것처럼 행하는 폐단에 빠졌듯이 오늘날 또 소위 교역자와 신자들 중에는 하나님이 주시지 아니한 교리와 신학과 전통을 마치 하나님께서 주셨거나 허락한 것처럼 주장하고 이런 사이비한 행위를 서로 옹호하며 스스로 위안을 삼는 현상이 현저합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분별하여 행하도록 성령께서 붙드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